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 여호수아서 10장 29절로 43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가나안 남부 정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소제목으로, 부제목으로 더불어 순종한 승리의 전쟁이라고 같이 제가 붙였는데요. 하나님께서 더불어 승리케 하여 주신 승리의 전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아모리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은 그 승리의 기치를 모아서 계속해서 립나와 라기스와 게셀과 에글론과 헤브론과 드빌을 정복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보면은요, 29절부터 43절 끝까지 싸우고 돌아왔다, 싸우고 진멸하고 하나님께 바쳤다 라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좀 내용이 이게 무슨 내용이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가만히 보면은 제가 성경 봉독하기 전에, 우리 교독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 잊어본 것이 있는데, 이 본문 29절부터 43절까지의 내용에 보면요, 하나, 둘, 셋, 일곱 번씩이나 똑같은 단어가요, 단어가 일곱 번씩이나 반복되어집니다. 비슷한 어구가. 그것은 뭐냐면요, 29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31절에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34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36절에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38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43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주요 포인트가 뭘까요? 네, 더불어 싸웠다는 거예요. 제 성격이요. 저의 성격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일을 하면요, 혼자 하는 걸 좋아합니다. 혼자 하는 게 편해요. 누구랑 같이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기도 귀찮고, 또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해줘야 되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열해 주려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혼자서 그냥 해버리고 그냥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혼자 많이 뭘 해요, 혼자서. 그런데 교회 사역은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 사역은 절대로 혼자 해서도 안 되고 할 수도 없는 것이 교회 사역입니다. 교회 사역에서는요, 제가 뭔가 계획을 하고 뭔가 준비를 한다고 해도요, 이것이요, 제가 아무리 혼자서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열심히 저 혼자서 뛰어다니고 난리를 쳐서 뭔가를 일을 하고 뭔가 좋은 결과를 해놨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요? 교회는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교회는 다수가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교회는요, 한 목표를 두고 한 방향성을 가지고 같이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부부가 뭘까요? 부부가요, 연애할 때는요, 정말로 둘만 봅니다. 서로가 서로만 봅니다. 근데요, 결혼을 하고 나면은 서로가 서로를 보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결혼하고 나면요, 사람인지라 아무리 사랑스럽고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고왔던 사람도요, 보면 보면 볼수록 어떻게 해요? 흠이 보여요. 흠이. 사람에게는요, 아무리 대단한 사람, 위대한 사람도요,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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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갈수록 뭐가 나요? 사람 냄새가 나요. 뭐예요? 사람 냄새라는 것. 흠이라는 것이 뭡니까? 네. 죄된 속성이 그 안에서 스물스물 우러 나오는 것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요, 어느 정도는 가까워져야겠지만 너무 또 가까워져서는 안 되는 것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같아요. 부부도 연애할 때는요, 막 평생 같이 있고 싶고 평생 쳐다보고 싶은데요, 평생 쳐다봤다면 큰일 나요. 그죠? 나중에는 막 티격태격 싸우면서 왜 이랬냐, 왜 저랬냐, 왜 나는 고구마를 까먹는데 왜 당신은 왜 안 까먹냐 하면서 이런 문제를 통해서라도 막 싸우기도 하고, 치약을 위부터 짜냐, 왜 아래부터 짜지, 왜 위부터, 이런 것부터 싸우기 시작하고 별것 아닌 것들로부터 다툼과 분쟁이 발생하는 것이 부부의 관계 아닙니까? 그래서요, 둘이 아무리 사랑하는 관계도요, 둘이 같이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왜요? 둘 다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두 사람이 한 목표를 바라보고 둘이 같이 목표를 바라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요, 서로가 서로의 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통하여서 서로를 의지해서 서로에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서로에게 공급해주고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목표한 곳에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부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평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몰랐던 것도 서로 알게 되고 나에게 필요했던 부분들이 저 사람에게는 있구나라는 것을 기뻐하며 서로에게 더 큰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부부관계 아니겠습니까? 이와 똑같이요. 교회 관계 안에도, 성도와의 관계 안에도 똑같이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죠? 처음에는요, 좋았던 분도요, 오랫동안 몇 번 보다 보면요, 아이 이렇네, 아이 저렇네 라는 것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또 같이 보고 같이 경험하고 서로가 이해하고, 아, 저분은 저분이야, 이런 분이야 라는 것을 이해하고 만나보다 보면요, 의외의 또 다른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로 대단한 분인걸? 이라고 서로가 칭찬하게 되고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존중할 수밖에 없는 관계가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주님께서 함께 해주신 교회 안에서의 관계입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면은 뭐 특별한 내용이 계속 더불어 립나와 싸웠고요. 그리고 그들을 쳐서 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멸하였고, 다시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가고요. 또 그들을 쳐서 멸하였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또 똑같이 해서요. 또 이제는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드빌에서 그 다음에 나중에는 길갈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 앞에 분명히요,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더불어 함께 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앞에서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제가 잠깐 지도를 마련했는데요. 이 지도를 보면요, 지금 오른편에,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편에 싯딤, 그 다음에 싯딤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이라는 곳에 머물죠. 길갈이라는 곳에서 뭐합니까? 예, 할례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씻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유월절을 섬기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첫 영적인 신앙의 시작이 바로 저 길갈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리고성을 쳤습니다. 그리고 계속 왼편으로 갑니다. 서쪽이죠, 서쪽. 아이성을 갑니다. 아이성을 가가지고 갔다가 어디 갑니까? 우리가 지난 주일날 말씀이었는데요. 저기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가가지고요. 에발산은 저주의 산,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 이 저주와 축복의 산에서 저주와 축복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축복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는 저주다 라는 것이 저 산에서 선포되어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길갈로 내려옵니다. 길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 기브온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짓으로 화친을 청하죠. 그러니까 3일 만에 3일 거리밖에 안 되는데 먼 곳에서 온 사람처럼 흉내내서 와가지고 알게 모르게 그냥 화친을 청하는 바람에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기브온 사람들이 나머지 지역의 사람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포위를 당하고 멸할 것만, 멸함 당할 것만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이 다시 우리와 화친을 맺은 이스라엘 사람들아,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더불어 같이 기브온을 구하러 지금 출정했던 거잖아요. 출정을 해가지고 싸웠습니다. 그래서 벧호론에서 기브온 옆에요, 벧호론에서 아얄론 골짜기를 지나서 막게다와 아세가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우박을 내려서 칼로 멸한 자보다 우박으로 죽은 자가 더 많았다 라면서 승리를 거둬 함께 해주셨어요. 이 여호수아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그 승리를 거두게 해줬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이 계속 진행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이 진행되어지는데 지금 막게다 아세가까지 와있던 이 차에 어디까지 갑니까? 네, 립나, 그 아래 보니까 립나, 그 다음에 라기스, 그 다음에 에글론, 그 다음에 헤브론, 드빌, 이렇게 5개의 성읍을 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요, 하나님께서 아주 거뜬하게 다 함께 도와주심으로 우박까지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케 해주셨어요. 요 정도까지 왔으면 이제 야, 우리가 어마어마한 숫자를 데리고 이렇게 출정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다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다. 우리 3,000명이면 될 것 같다. 나머지는 돌아가고 내가 나하고 그 다음에 그 전쟁 싸움을 잘하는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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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속 사람들만 남고 나머지는 다 돌아가라 라고도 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모두가 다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한 족속도 빠지지 아니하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어디요? 막게다에서 립나로, 그 다음에 어디요? 립나에서 라기스로, 라기스에서 에글론, 이렇게 계속 온 이스라엘이 전부 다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승리를 했어요. 가는 곳곳마다 승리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요만큼 했더니 승전했네요. 다음에 립나에서 이렇게 승리한 것 보니까 라기스에는 조금만 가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반만 갑시다 라고 해서 반만 갔나요? 아니요. 그렇지 아니었어요. 끝까지 끝까지 라기스, 에글론, 헤브론, 드빌 모두가 다 빠지지 않고 모두가 다 참여하여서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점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드빌까지 오고요. 그 아래 고센 땅과 가사 지역과 그 지역 모든 이쪽 남부 지역을 모두 다 점령하였다라고 지금 42절까지 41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는데 이게 보십시오. 계속 승리, 계속 승리하는데 그들 어느 누구도 하나 빠지지 않았다. 어느 지파 하나도 아이고 우리가 조금 먼 곳에서 오는 바람에 우리는 조금 요번엔 쉬울게요. 여러분들만 가도 충분히 이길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승리는 어떻게 할 때 이 승리가 있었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할 때 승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함께 할 때 승리가 약속되어졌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승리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계속 끊임없이 힘과 지혜와 믿음과 열심을 공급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승리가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이루어져 가는 그 일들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요, 한 가지 한 가지 일마다 우리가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이고, 목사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뭐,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면 되지 뭐가 아니라 할 수 있건 못하건 이것을 따지시기 전에 내가 이번에는 꼭 참석하겠노라, 내가 이번에는 함께하겠노라, 끝까지 함께하겠노라 라는 마음으로 함께할 때 하나님은요, 이 이스라엘 가운데 승리가 끊이지 않고 연속적으로 이렇게 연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승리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끊임없는 지속적인 신앙과 열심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지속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43절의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43절의 말씀, 42절부터 다시 한번 읽게요. 42절부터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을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예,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싸우셨다고요?
이스라엘을 위해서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목사님? 아니, 지금까지 분명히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함께 나가서 싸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왜 싸워요? 아니요. 이 싸움은 누구의 싸움이다? 하나님의 전쟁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고 이 모든 것을 너희 손에 붙여 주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싸움이셨고 전쟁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누구를 위해서 싸우셨습니까? 네, 이스라엘이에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셨느냐면 이스라엘과 약속한 것이 있기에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승리케 해주신 것이에요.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다. 이 놀라운 은혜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함께하는 신앙, 지속적으로 끝까지 끝까지 더불어 함께하는 신앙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하는 신앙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어디로 갔다고요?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어디로요? 네, 시팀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제일 만난 곳이 어디라고요? 길갈. 여기에서 뭐가 있었죠? 네, 할례가 있었고 유월절을 지켰던 그곳, 새로운 신앙이 시작되어졌던 그곳으로 돌아갔대요. 그들의 신앙이 광야 40년의 신앙을 접어두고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서 리셋되어진, 다시 재정착되어진, 장착되어진 곳, 그곳이 바로 길갈이었다는 거예요. 그곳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거둔 이 사람들이요, 다시 그 승리에 겨워서 그곳에 도취돼서 그곳으로 만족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시 어디로 가요? 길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시는 곳, 새롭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을 주셨던 곳, 하나님께서 새롭게 약속해 주셨던 곳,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다짐했던 그곳, 그곳으로 다시 갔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매번 승리를 거둘 때마다 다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의 마음으로 다시 세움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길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나안 정복을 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고향, 제2의 고향이 어디냐? 바로 길갈입니다. 우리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고향은 어디입니까? 오늘도 그 영적인 고향을 기억하며 그 영적인 고향을 날마다 사모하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날마다 리셋되어지는, 새롭게 쇄신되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도우십니다. 늘 승리하도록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는 어떤 물리적 승리가 아니에요. 우리를 향한 인내의 믿음을, 그리고 변함없는 이웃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승리라는 거예요. 참아야 되고요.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해야 되는 것, 이게 바로 승리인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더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며 더 많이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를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지속하는 믿음, 변함없이 끝까지 지속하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올 한해 진정한 승리요, 함께하는 승리요, 더불어 순종하는 승리가 차고 넘치는 우리 시민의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여호수아와 더불어 그 한 명도 빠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끝까지 이 전쟁에 동참하며 지속하였습니다. 6개의 큰 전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 빠지지 아니하고 승리의 승리를, 승리 위에 또한 또 승리를 연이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앞에 모두가 함께한 승리요, 더불어 함께했던 승리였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믿음으로, 이 더불어 함께하는 믿음으로 올 한해 시민교회도 풍성한 하나님의 승리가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도 더불어 함께하는 승리가 있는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기도하는 태신자들을 향하여서도 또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더불어 함께 기도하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서며 하나님 앞에 같이 한마음으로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는 2025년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2025년도는 더불어 승리하게 된 한 해가 되었습니다 고백하는 영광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더불어 모든 것들로 더욱더 함께 하시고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